안녕하세요. 헤어의 템빨을 올려주는 헤어템TV 머리 좀 하는 언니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스타일은 이렇게 남자 긴 머리 애즈펌 스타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머리를 이렇게 기르면 전체적으로 손질이 난감하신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스타일을 아침에 간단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이렇게 그루프, 헤어 그루프가 필요한데요. 한 5개 정도 있으시면 돼요. 그루프 같은 경우는 다이소나 롭스, 올리브영 같은 데 가시면 많이 팔고 있는데요. 이렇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실리콘 그루프 같은 경우는 말리는 것도 편하지만 텐션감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많이 추천해드리고, 롭스 가면 조금 보통 그루프보다 가격대가 조금 더 있지만 많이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분무기 필요하고요. 이렇게 드라이까지 있으면 준비 끝! 머리를 아침에 다 말리고 나시면 머리가 너무 뻣뻣할 거예요. 그럴 때 머리 끝쪽으로 수분을 이렇게 살짝살짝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손으로 마구 비비시고요. 너무 많이 축축하게 뿌리는 게 아니라 안개 분사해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빗은 필요 없어요. 이걸로 이렇게 삭삭삭삭 빗어주시면서 대충 가르마 어느 지점에 타봐야겠다라는 느낌 한번 봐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오늘은 컬을 주기 위해서 좀 작은 그루프를 준비를 했는데요. 가르마를 탄 다음에 이렇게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 방향으로 살짝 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사선으로, 앞쪽에 뿌리가 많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각도를 많이 드시는 게 좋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말아서 이렇게 시옷 보이시나요? 시옷을 만들어주시면 좋아요. 옆쪽 머리는 각도를 다운시켜서 밑에 컬만 마시는 게 좋아요. 볼륨이 너무 살면은 그루프 풀고 났을 때 대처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각도 다운 시켜서 살짝 말고 남은 머리는 뒤에 살짝 꽂아주세요. 또 마찬가지로 빗질 곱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머리가 깔끔하게 보이려면 빗질을 곱게 곱게 해주시고, 나머지 머리는 뒤로 슉 꽂아주세요. 그 다음 남은 거 하나는 뒤통수를 이렇게 대충 말아줍니다. 다 말게 되면 전체적인 모습이 고개 한번 돌려주시겠어요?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머리가 말리게 되고요. 이 상태로 아침에 뭐 할 일 있으시면 하셔도 되고요. 그게 아니면 빠르게 하시고 싶다 그러면 드라이기로 위쪽에 바람을 쐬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쐬면 머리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사선 방향으로. 네, 이제 열 처리가 끝난 상태고요. 이 상태로 모발이 좀 식었다라는 느낌이 들 때까지 30초 정도 기다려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30초 정도 기다려서 이제 다 식었는 것 같아요. 이럴 때 일단 옆머리부터 빼서 살짝 빼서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네, 이렇게 살짝 돌려서 빼신 다음에 윗머리랑 결 한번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고 앞머리 같은 경우도 살짝 빼서 끝머리 살짝 이렇게 나이키 모양으로 슉 빼주세요. 이렇게 하면 되게 소처럼 됐죠? 이런 식으로 넘겨주시면은 소처럼 된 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서 앞머리가 떠요. 한 번만 돌려주시겠어요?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? 이렇게 끝머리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보시면 뺄 때 살짝 돌려주시면서 나이키 모양으로 빼주신 다음에 옆머리랑 빗질해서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앞머리 살짝 잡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처음에 봤을 때 앞머리 컬이 살짝 잡히는 스타일로 완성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뒷머리 하나 빼서 빗질. 이렇게 해주시면은 간단한 스타일링이 끝났는데요. 이 상태에서 저 같은 경우 선호하는 건 스프레이, 왁스 같은 경우는 쓰게 되면은 이런 앞머리 볼륨감이 금방 주저앉을 수 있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뿌리 쪽 볼륨감을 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앞쪽 뿌리 하트 부분에 컬을 주시고요. 너무 다 뒤로 가는 것보다는 속머리 정도로 이렇게 살짝 마주치는 게 자연스럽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옆머리도 뿌리 살짝 잡아주시면서 결 정리. 구렛나루 같은 경우도 손에 스프레이를 살짝 뿌리신 다음에 살짝 돌려서 깔끔하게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옆모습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볼륨감은 볼륨감대로 살고 또 비트되어야 될 라인은 이런 식으로 결을 이런 식으로 살짝 들어서 잡았다가 내렸다 잡았다 내렸다 이렇게 머리카락 꼬집는 느낌으로 반대쪽 역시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앞쪽 뿌리, 뿌리, 뿌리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머리 스타일링이 완성되는데요. 이 머리의 포인트는 이렇게 앞머리 볼륨감을 살리기 위해서 그루프가 C자로 들어가는 것, 옆머리는 볼륨감을 죽이기 위해서 각도를 다운해서 두 개 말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바쁜 아침에 금방 머리를 하고 나가실 수 있어요. 이상 헤어의 템퍼를 올려주는 헤어템TV 머리 좀 하는 언니였습니다. 이 <laughs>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명땡, 명땡, 명땡. 감사합니다.